A에서 적 발견.
사주려고 했는데 없던데?
너무 뒤 간다. 지름길이다.
야, 뒤 있다.
자, 가자. 찌릿할 거다. 전기 충격.
어, 미안.
뭐지야 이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냥 삥 맞았을 거야. 이제 삥 맞았을 거야.
플레이.
난 원래 그러니까 이거 상대 처음에 나오는 거 찍고 빠지거든. 여기서 그냥 차고 쪽 째는데.
많아요?
둘 이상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레이즈 날라오는 거 깨주는 거 힐조였어? 있는 거?
가볼까?
하면 안 돼, 너.
가볼까?
헤븐 뚫렸다.
지나가지.
맞다 앞에.
다들 어디 가짜 순간이동. 잘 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안 보여 미친놈아.
아, 옆으로 막은 거 아니야?
상슬했는데.
사라져라.
공 바로 터뜨게 나 이거.
내가 처리하지. 다들 어디 숨어 있지? 공간이동.
뭐야, 아무도 없는데?
비었는데?
함정이 파괴됐다.
함정 파괴됐네 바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센서가 작동했다.
도망칠 곳은 없다.
아니, 이게 어떻게 지켜?
음향 센서 설치.
아, 미치네.
처치 확인.
장전.
그물을
어, 이게 안 맞는다고? 나갔어 방금.
이동 봉쇄.
어, 야, 사이트 사이트.
사이트라고? 아, 텔포로 들어왔네.
사이트, 사이트.
아, 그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, last 어?
A 준비 완료.
나이스.
무덤으로 보내버려.
못 가겠네. 아, 가야지.
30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야.
아, 근데 인버가 너무 못했는데 이거.
자, 간다.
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박스 니도.
이쪽이야.
밑에도 있다. 하나 여기. 나무 하나.
장벽 설치.
오, 야, 너 에임 좋다.
체력이 없는데?
재장전 중.
헤븐 하나, 나무 하나.
여기야.
어, 뭐야? 아, 메인이구나.
헤븐이 아니라 메인이야.
한 명 남았습니다. 처치 완료.
그러네.
재장전 중.
이제 칼빵 말고.
근데 그거 말해도 세이지 모르잖아.
태민이 살아있잖아.
A.
나이스 직샷.
솔 예거를. 내가 찾아준다.
왼발이네.
아, 들어왔네.
공간이
그냥 들어왔어 이거.
나 못 먹겠다.
아, 어떻게 머리 한 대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앞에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내가 처리하지.
어떻게 하게?
내가 왔다.
살려주세요. 둥글게 둥글게 하고 있어요. 아, 여기 있다. 그러니까 레이나 여기 있고 스카 여기 있어.